안녕하세요 시청자님, 반갑습니다. 오늘 충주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시청자님들한테 숨은 비경을 한 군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예전부터 입소문이 엄청나게 많이 난 곳입니다. 근데 정식으로 개방이 안 된 곳이라 가지고 제가 여기를 알고는 있었는데 원래 안에 그 상반기에 개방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 가지고 그 지자체 담당 부서에다가 연락을 해봤습니다. 정식으로 오픈은 아직 안 됐지만은 그 통행은 가능하다고 그 지자체에서 제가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올라가는 데크 시설은 지금 다 공사가 다 됐어요. 완료가 됐는데 원래 상반기쯤에 그 완전 개통 그 목표를 잡고 아직까지 마무리 공사 중이거든요. 데크 구간은 끝나고 이제부터 약간 그 등산길입니다. 여기 갔다 온 분들 후기 글을 보니까 뭐 한 30분 정도 그 시간이 소요됐다고 그렇게 이제 써놨더라고요. 쉬엄쉬엄 뭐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은 멋진 조망이 기다리고 안 있겠습니까? 경사가 살짝 있기는 있는데 괜찮습니다. 멋진 풍광을 보기 위해서는 뭐 이건 뭐 고생길도 아니지요, 이거는. 근데 조금 되네요. <laughs> 이런 난간 시설까지 설치 다 해놨네요. 아마 중간 지점까지 온 것 같은데 이쪽에 또 데크 시설이 또 보입니다. 느낌에 조금만 더 걸으면은 정상까지 그 도착할 걸로 보이거든요. 위에 데크 시설도 잘 만들어 놨네요.
와, 저 경치 한번 보이소. 느낌의 정상이 지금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이런 조망이 제 눈앞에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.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와, <laughs> 이 경치 한번 보십시오. 진짜 할 말이 없네요. 원래 들어가지고 제가 다닌 곳 중에서 가장 멋진 경치를 보고 있습니다. 진짜 감동이네요. 제가 저 밑에 저기서 주차하고 올라왔거든요. 여기까지 거리가 1km 채 못 됩니다. 눈이 진짜 너무 호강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이 모양이 그 생김새가 그 악어처럼 그렇게 보이죠. 그래가지고 여기를 그 악어봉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. 이런 아름다운 경치 보시고 마음의 위안도 얻고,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장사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정말 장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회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또 올해 같은 경우에 월급 인상이 대폭 되어 가지고 모두 모두 잘 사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네요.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대략 한 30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. 그 뭐 내려가는 시간 포함하면은 1시간 정도 왕복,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앞만 봐도 이 충주호 조망 너무 환상적입니다. 뭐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네. 너무 좋습니다, 진짜로. 물 중간에 저 네모난 게 떠가 있는 게 여기서 가만히 보니까 저거는 태양광 시설을 설치를 해놨네요. 볼수록 참 비경입니다. 한쪽에 툭 튀어나온 요 지금 모양이 완전 악어하고 거의 똑같습니다. 주변에 생긴 것도 다 악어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꼭 악어떼들이 물속으로 행진하는 그런 느낌입니다. 바람이 살짝 불으니까 이 새들이 지금 하늘로 막 지금 날아다니면서 바람을 지금 타고 있거든요. 진짜 자유롭다.
저기 마카다님 아니세요?
아, 맞습니다.
제가 구독자인데. 아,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?
고맙습니다. <laughs> 요걸 저 촬영 왔어요.
아.
안녕하세요.
네.
저기 그 라면 저 먹으려고.
라면은 밖에서 직접 끓여 드시는 거고요.
예, 예.
뒤에 보시면 바구니 있는데 거기 라면 끓여 드실 거 담아서 카운터로 오시면 돼요.
예. 아, 예. 고맙습니다. 예, 예. 아, 여기에 먹고 싶은 라면 담아갖고 계산을 하면 되네요. 저쪽 이제 경치 좋은 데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갑니다.
라면 다 됐습니다. 여기 카페에서 주차를 하고 제가 아까 악어봉까지 갔다 왔거든요. 이 카페는 특이한 게 밖에서 라면을 끓이 먹을 수 있도록 도구하고 다 준비가 돼가 있어요. 밖에 이렇게 충주 조망 바라보면서 라면 먹는 이 맛도 참 특이합니다. 배고파. 경치 한번 보고 라면 한번 먹고 산에 한번 갔다 오기 진짜 꿀맛입니다. 이게. 연휴가 시작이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. 진짜 라면 맛이 이런 맛입니다. 너무 맛있다. <laughs> 라면에다가 햇반 하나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이것도 별미입니다. 밖에서.
악어봉 올라가는 위치는 앞에 보시면은 저 위쪽에 나무 저 계단 시설이 대가 있거든요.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시고 차는 카페 앞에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. 새들이 지금 하늘로 계속 지금 뱅뱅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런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가끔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멋진 경치 보고 나서 뭐 눈물을 흘리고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, 아마 이런 경치를 보고 있는 제 심정도 그런 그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환상적입니다. 이번 연휴 이용해 가지고 여기 한번 들러보는 것도 정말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